근데 사실 복식 들어가면 뭐 클리어 스매싱도 중요한데 수비 막 드라이브 이게 진짜 많잖아.
그치, 많지.
특히 내가 봤을 때는 클리어는 어떻게든 막, 막 이상하게도 칠 것 같아, 게임 때.
응.
이게 안 될 것 같아.
아, 드라이브?
이게 막 이런, 이런 드라이브 약간 스텝 밟아서 땅 약간 하는데 몸쪽 막 이런 게 아예 안 될 것 같아.
그치. 그럼 한번 해볼까? 너 드라이브는 원래 어떻게 쳐?
어떻게 해야 돼?
너가 만약에 이제 왼손으로 만약에 한다고 하면은
왼손으로? 어떻게? 나도 모르지.
그 오른손으로 하는 거를 일단 한번 반대로 한다고 일단 한번 생각해봐. 일단 스텝 한번 해봐.
공 한번 쳐볼게 내가. 아, 이 느낌?
그치. 응.
한번 이렇게.
그치. 스텝은 왼발 오른발 가고 돌아와서 둘, 그치.
둘, 셋. 하나, 둘.
다시.
따. 하나, 둘, 셋.
그치.
백스윙 했어?
어, 괜찮아, 백스윙.
그래. 하나, 둘, 셋.
그치.
하나, 둘, 하나, 둘. 오케이. 양쪽 한번 해봐.
일, 일단 한번 해봐.
오케이, come on. 하나, 둘, 셋. 하나, 둘.
그치, 오케이.
하나, 둘, 셋. 하나, 둘. 하나, 둘, 셋.
그치.
아, 힘이 없어.
근데 이게 힘이 없는 게 너가 여기서 그냥 뭐 백스윙이 아예 없진 않지만 하나, 둘 이런 느낌이란 말이야.
아,
아까 포핸드로 했을 때 어떻게 했어? 뭔가 이 더 스윙을 던지는 힘이 있단 말이야.
아,
지금 약간 맞추는 느낌이 좀 커서 하나, 둘, 띡, 하나, 둘, 띡 이런 느낌이야.
아.
그냥 스윙 잡아놓고 스윙, 투 가볍게 한번 쳐봐.
맞아. 내가 사실 맞추려고 했던 것 같아.
그치. 아무래도 맞추는 것도 어려워, 어려우니까.
그러니까. 던져볼게.
응. 던져! 뿌려!
아!
다시, 다시.
아! 이거밖에 안 되는데? 직선을 어떻게 치지?
직선 그냥 잡아놓고 너가 스윙 열었지. 연 길 그대로 그냥 툭 치면 돼. 그치, 그대로.
길 그대로. 오케이, 오케이. 와! 다시.
왼발 오른발. 그렇지.
아, 다시. 하나, 둘, 셋.
그렇지.
아! 다시.
그렇지.
오!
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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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해보자.
하나, 둘, 셋.
오케이.
하나, 둘, 아.
그렇지. 백은 어렵지. 백은 아무래도 힘들어.
백이 더 쉬워.
백이 더 쉬워?
오.
해봐, 다시.
포핸드가 어려워. 스윙이.
열고 있다가 결대로 그냥.
이 결대로 나오는 게 너무 어려워.
그치, 투. 그치. 오!
오, 백, 백 좋아.
오, 백 좋다. 그치.
오호!
그렇지. 던져! 그렇지, 오! 던지고, 그치, 오, 좋아.
백 드라이브!
그치.
백드라이브.
그치. 야, 드라이브 잘 친다. 그치.
모션 커트. 백드라이브.
그치. 그치. 하하. 그치. 오케이.
오!
오!
이 느낌이다.
그치.
툭!
그렇지.
아!
오케이.
좀만 더 툭! 이야!
오, 좋아. 그치. 오케이. 야.
직선!
그치. 오케이. 어때? 어, 그래도 드라이브는 느낌 나쁘지 않은데?
천천히 하니까 좀 된다, 드라이브는.
그치. 드라이브 칠 때, 근데 약간 백핸드 칠 때 약간 여기서 이런 느낌이 있다. 힘이 없어서 그런 거야.
아.
잡아놓고 땅 치면 좋은데.
세지 않아?
세긴 센데,
멋이 없어?
약간, 약간 이런 느낌? 그치. 뭔가 이렇게 헤드도, 헤드 조금 위에 살려서 이렇게, 이렇게 치면 좋은데 뭔가 약간, 약간 내가 맞추는 느낌.
정확히 치려고.
그치.
아, 어, 그래? 오케이. 근데 훨씬 나 지금 그냥 이 공 맞추는 느낌 자체가 오는 것 같아, 이제.
어, 진짜 좋은데 느낌?
오, come on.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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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급하네.
급해. 좀 더 잡아놓고 쳐도 될 것 같아.
내가 진짜 급해.
그치.
공을 자꾸 앞에서 빨리 맞으니까 걸려. 여기서 맞고 스윙이 나와야 되는데.
그쵸. 그럼, 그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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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그치. 오케이. 그치.
아, 어디 가냐. 어디 가. 어이구.
아니, 어렵지.
이 조절이 아직 어려워서 그래, 제가.
사실 그 드라이브 코스는 좀 약간 이쪽으로 가는 게 좋지.
근데 사이드로 치면 또 사이드로잖아, 공이.
사이드로 오는 거 봐. 너가 이렇게 쳤어. 근데 만약에 너가 공을 봐봐. 한번 쳐봐. 만약에 너가 사이드로 안 치고 약간 이, 너가 조금 이쪽으로 쳐봐. 이쪽, 이쪽으로 치면 만약에 여, 그치.
어?
이건 이제 잘 들어간 거야. 너 방금 일로 치려고 일로 쳤어.
일로 칠라 했는데 절로 갔어.
아, 그래? 다시. 쳤는데 이 공이 일로 오잖아.
일로?
그럼 상대방이 서 있으면 또 역습 맞을 수도 있잖아.
어. 또.
아, 그냥 가려고? 아, 미끼볼?
늦게 주고, 백커트.
어, 좋다, 좋다.
근데 사이드로 치면 내가 스텝이 아직 안 되는데, 사이드로 오면 어떡해?
응. 응. 근데 사이드로 너가 만약에 잘 치잖아.
어.
그럼 엄청 사이드로 잘 쳤어.
어.
사이드로 오는 거를 너가 막, 사이드로 오는 거를 엄청 다시 만약에 사이드로 왔으면 가야지.
아, 결국에, 결국에 가야 되잖아.
<laughs> 가야지. 가야지. 가, 가야지.
그게 너무 어렵다. 아, 아. 라켓이 자꾸 돌아가는데? 왜 그러지?
쥐고 있다가 칠 때 착 잡아줘.
아, 잡아줘.
잡아줘. 그치.
힘이 없나?
그치.
던져. 라켓 툭툭 던져. 오, 오.
던져, 그치.
가볍게 투. 가볍게 투. 가볍게 투. 가볍게 투.
그치, 좋아.
가볍게 투. 가볍게 투.
오.
가볍게 아웃 샷. 아, 미안, 미안, 미안. 아, 잘하고 싶어. 공은 보여.
어. 그치, 공은 다 보이지.
공은 보여. 내가 생각하는 대로 안 가니까 짜증나.
짜증나지.
하, 진짜 내가 보여줄게. Come on!
보여줘, 보여줘!
으이! 아, 누르지 마. 앞으로. 좀만 더 기다렸다가. 그렇지.
그치.
와.
그치.
기다렸다가 땅! 기다렸다가 땅! 아. 기다렸다가 땅!
기다렸다가 스윙, 그치.
기다렸다가 땅!
그치.
기다렸다가 땅!
야, 대각까지 좋다.
기다렸다가 땅! 기다렸다가 땅!
그치.
기다렸다가 땅!
기다렸다가, 뭐야? 좋다.
기다렸다가 땅!
기다렸다가,
아,
야, 드라이브 느낌 온다.
좀 왔어?
근데 이 상태로 치면 진짜 괜찮을 것 같아.
근데 힘이 없어.
힘은 뭐, 더, 좀 더, 근데 이 정도면은 진짜, 진짜 잘하는 거지.
이, 이 정도면 돼? 질 것 같아.
<laughs> 질 것 같아?
어.
내가 거의 힘을 좀 더 한번 실현 연습 해볼까, 그러면? 더 길게 한번 쳐봐, 스윙 길게.
길게 좀 세게.
너가, 너가 오른손으로 친다고 생각하고 한번 쳐봐.
한번 해볼게.
그치? 그치? 봐봐. 백핸드도 그렇고, 아까 백핸드 내가 뭐라 그랬어? 이런 느낌보다는 탁, 이런 잡아주는 느낌이 있고, 포핸드도 어떻게 해? 여기서 이런 느낌보다는 더 이런 느낌이 있잖아. 이런 느낌을 좀 살려봐.
아,
근데 약간 이, 어?
진짜 많이 살린 거였어. 진짜 많이 살린 거야.
아, 그래? 근데 조금 더 살려야 힘이 좀 더 실릴 것 같아.
더 살려야 돼?
근데 약간 지금 백핸드는 이런 느낌, 포핸드도 이런 느낌이야.
아,
그 스윙을 좀 더 둘 길게 밀어주고, 백핸드도 이런 느낌보다 더 딱 잡아주는 느낌이 있으면 좋, 좋지.
아. 이 앞뒤에 백스윙이 조금 더 있어야 된다.
음, 그치.
오케이.
이쪽은, 이쪽은 조금 더 열어서 둘, 그치.
하, 연다는 게 무슨 말인지 나도 알거든?
음. <laughs> 그치.
근데 이게, 이, 이 여는 게 진짜 어려운 걸 내가 지금 진짜 처음 느껴. 왜냐면 이거, 이거 여는 건 진짜 쉽거든?
어렵지. 그치. 이쪽 여는 거, 그치.
열어서 사실 공 여기 있냐? 뭐 여기 있냐? 상관이 없어.
어.
근데 열잖아?
음.
공이 일로 오면 못 칠 것 같아.
아, 공 내가 열었을 때 이 연 방향으로 말고 다른 데로 공이 왔을 때?
그렇지. 나는 많이 열었어.
어.
근데 공이 여기 있어.
음.
스윙하지. 근데 공이 약간 여기 있어.
어.
이렇게 쳐서 공이 절로 갈 것 같아.
아니, 공을 보고 움직이는데 공이 일로 오는데 여기 열 필요가 뭐가 있어?
아, 맞네. 내가 미리 갔구나.
<laughs>
오케이. 정답을 찾았고요. 보고 땅, 보고 땅, 보고 땅, 보고 아우야, 보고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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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고 땅,
오, 그렇지. 오, 좋아. 오, 좋아. 오, 아. 그렇지, 임팩트. 오, 그렇지. 오,
보고 땅, 보고 땅, 보고 땅, 보고 땅, 보고 땅.
그렇지. 어때?
어? 내가 미리 갔어.
그래, 딱 이런 느낌 얼마나 좋아. 아까보다 훨씬 더 힘도 잘 실리고.
느낌 왔거든? 랜덤으로 한번 가보자, 랜덤으로.
랜덤으로 할 수 있어?
뭐 할 수 있지? 아니, 보여.
공은 다 보여?
다 보여.
오케이.
다 칠 수 있을 것 같아. 그리고 내가 생각하는 각도도 있어.
음. 너, 너가 생각하는 각도 뭔데?
힘도 있어. 줘봐. 내가 생각하는 각도. 아, <laughs> 미안, 미안. 내가 생각하는 각도가 약간 이런, 뭔가 딱, 아, 왜 이러냐? 약간 이런 각도. 공이 좀 끝까지 좀 뻗어가는 이 느낌 있잖아.
어. 그 느낌이 안 와?
오.
아, 랜덤으로 하면 할 수 있어?
아, 그럼. 내가 다 해줄게. 내가 파트너한테 피해를 끼치지 않기 위해서는 최선을 다해야 돼.
그래. 너 또 여기 치고 또 멀다고 포기하지 말고.
아! 아까 못 봤어?
좋다, 좋다. 어떻게 해서든 가야 돼.
어떻게든,
최선을 다해야지.
어떻게든 가, 나는. 조금만 뒤로 가주면 안 돼? 무서워. 너가 너무 빨리 줄 것 같아. 그러니까 내가 막 급해져. 하! 하! 아! 하!
또 아까보다 좀 더 엉성해졌어.
아, 던져, 던져!
스텝 밟고. 그렇지, 그렇지.
던져!
어, 스텝.
던져!
오른발, 왼발. 그렇지.
던져! 던져!
그렇지. 야, 이, 같이 가야지. 이 팔로만 치는 거 아니지.
내가 이렇게 쳤어?
방금 이렇게, 이렇게 다 같이 가야지.
아, 그렇게 쳤구나.
이게 뭐야, 이게 세서 이렇게 되는 거야?
아, 내가 몰랐어. 계속 지적해줘.
오케이. 오른발, 왼발 가야 돼. 여기 또 밀리면 오른발만 간다. 아, 그렇지.
오른발, 왼발?
그렇지. 오른발, 왼발. 아니, 아니지.
왼발, 오른발, 왼발?
그렇지. 왼발, 오른발 가야지. 그렇지.
오케이.
다시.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그렇지.
하나, 둘, 딱. 같이 가.
그렇지.
이렇게. 같이 가.
오케이.
하나, 둘, 셋. 아, 진짜 열받는다.
움직여, 움직여, 움직일 수 있어.
가만. 보여줄게. 아, 씨. 하나, 둘, 셋. 아, 라켓이 놓칠 것 같아.
그렇지. 미끄러워?
힘이 없나 봐.
힘이 없어? 어. 아까 잡아줘, 잡아줘.
내 왼손 못 쓸 것 같은데?
그러니까 이 정도, 이 정도면 못 쓰는 거 아니야?
내일, 내일 이렇게 다니는 거 아니야? 운전, 운전 못 하는 거 아니야? 운전, 운전, 씨.
그러니까 이, 아, 이 정도면 아니, 근데 이 정도면 진짜 내일 못 쓸 것 같은데?
운전 이렇게 해야 되는 거 같아. 하, 오케이.
할 수 있어?
원래 진짜는 이렇게 힘 빠졌을 때부터 시작이잖아.
오케이.
이런 느낌을 가져가야 되잖아, 원래.
오케이.
가볼게. 잠깐만. 하나, 하나,
그렇지.
둘, 셋, 후, 후, 후,
오케이. 야, 움직이 좋다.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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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오케이.
후, 아, 아, 좀 더 빨리 주세요!
그렇지. 오케이. 움직일 수 있어?
네!
그렇지. 그렇지. 오, 자세. 그렇지.
랜덤, 랜덤?
그렇지, 랜덤. 오!
아! 아! 이거, 이거 어떻게 받을 건데?
오! 형, 발이 반대야, 발이 반대야!
이렇게 치면 안 돼?
발이 반대라고!
그러니까 이렇게 치면 안 돼.
야, 야!
이렇게 치면 안 돼?
안 되지. 더 정확하게 치려면 힘까지 실으려면 같이 왼발 가야지. 아니, 지금 오른발, 잡이처럼 오른발이 가면 어떡해.
이게 더 센 것 같아, 저봐.
<laughs>
이게 더 센 것 같아.
근데 그렇게 치면 만약에 다음 거 왔을 때 또 그 대처해야지.
오케이. 아, 이게 발이 중요하네.
중요하지.
발 중심이 안 잡히니까.
그래서 코치님이 할 때 마지막 하는데 오른발 항상 가라고 하는 거야, 이렇게.
그러니까. 이게 오른발 힘쓸 때 나의 스윙 느낌과 왼발 쓸 때 나의 스윙 느낌이 천지 차이야.
마지막 let's get it? 랜덤으로?
아, 내가 지금 조금 느낌 왔거든. 방금 오른발 쓰면서 약간 왼발도 이렇게 쓰면 되는 거잖아.
어.
보여줄게. 스윙 좀 가볍게.
아니, 느낌 왔어?
어!
랜덤?
어, 랜덤.
오케이.
조금 내가 최대한 신중하게 너가 말했듯이 백스윙 좀 더 하고 던지면서 왼발 꾹꾹, 백스윙도 더 던지면서 입력 완료.
음. 그치. 오케이. 오케이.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하나, 둘, 셋. 오! 씨.
됐잖아, 됐잖아.
스텝, 스텝.
하나, 둘, 셋.
그렇지.
하나, 둘.
오케이.
하나, 둘. 하나, 둘.
오케이.
하나, 둘, 셋.
왼발 써.
하나, 둘.
왼발 써.
하나, 둘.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그렇지.
하나, 둘, 셋. 하나, 둘. 하나, 둘, 셋. 셋. 하나, 둘.
왼발, 그렇지.
하나, 둘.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야, 느낌 왔는데?
아! 나 잘하지?
어, 잘하는데 진짜? 드라이브?
그대로 쓰면 되잖아.
그래. 이 쓰는 걸 그대로 한번 써봐.
와.
근데 진짜 잘한다. <laughs> 진짜, 아니 진짜 잘한다.
괜찮아, 괜찮아.
어. 아 근데 이 정도 할 수 있을 사람이 나올까?